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칡순 촬영하러 나왔는데요. 며칠 전만 해도 칡순이 잘 안 보이더니 비가 오고 나서 이렇게 무성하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이 쓰기에 딱 좋을 때죠. 4월 중순부터 6월까지가 칡순의 영양가 제일 높고 약성이 좋을 때입니다. 이 칡순은 그 효능이 녹용에 버금간다 해서 갈용이라 불리는데요. 실제 옛말에 부잣집에서는 녹용을 먹고 가난한 집에서는 갈용을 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칡은 자연이 주는 공짜 보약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은데요. 이 노인이 꾸준히 복용하면 늙지 않는다고 하며 양기가 부족하거나 기력이 부족한 사람, 그리고 피로가 잦은 사람들에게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저희도 좀 갖고 와서 먹으려고 좀 했는데요. 좀이 아니죠. 좀 많이 안 갔네요. 예. 한번 이 줄기를 보시면 이렇게 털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한번 끊었는데 소리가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딱딱 끊어집니다. 소리가 좋고요. 이렇게 물기가 가득하네요. 그리고 이 생긴 모양을 보면 이렇게 머리 쪽을 보면 꼭 이렇게 용을 닮았잖아요. 예, 하늘로 승천하는 용을 닮은 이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하고 비교하면 정말 날아갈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예. 제가 몸에 좋다니까 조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줄기 부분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상당히 약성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기도 있고요. 한번 제가 조금만 먹어볼게요. 오, 물기가 상당히 많고요. 씹히는 맛도 있고요. 좀 이빨이 제가 안 좋아서 그런지 좀 질긴 면도 조금 있고요. 상당히 갈증 해소에도 좋네요. 저같이 생으로 드실 때는요, 이렇게 꼭꼭 씹어서 한두 가지 정도 드셔야 됩니다. 이 약성이 강하기 때문에 너무 빨리 드시거나 많이 드셔도 안 되고요. 한두 가지만 꼭꼭 씹어서 드시면 참 좋습니다.
본론으로 넘어가서 칡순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중년 여성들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골다공증 및 관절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매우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기관지를 보호하여 감기로부터 목을 보호하고 피로를 회복시키는 등 매우 다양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대표적인 칡순 효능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기회복입니다. 제가 위에서도 칡순은 녹용에 버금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칡순은 신체의 원기를 회복하고 피로를 개선하는 작용을 나타내므로 평소 몸이 허약하거나 기력이 쇠한 사람들에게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두 번째는 기관지 건강 개선입니다.
한방에서는 기관지 건강이 좋지 못한 사람에게 칡순을 처방한다고 합니다. 기관지가 약해서 감기를 달고 살 때 칡순으로 차를 우려 마시면 증상을 개선할 수 있으며 기관지와 목을 보호해주므로 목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도 꾸준히 먹어야겠네요. 세 번째는 숙취 해소입니다. 이 칡은 오래전부터 숙취를 해소한다고 알려져 왔으며 실제로 시중에서 구입하는 다양한 숙취 해소제에 칡성분이 함유되어 있기도 합니다. 칡순도 칡과 같이 음주로 인해 체내에 쌓인 알코올을 분해하여 숙취를 해소하고 간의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골다공증 예방입니다. 칡순에는 다이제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다이제인은 골다공증 예방과 완화에 효과가 좋습니다. 이 칡순을 달걀, 우유, 멸치 등과 같이 섭취하시면 칼슘의 흡수가 더욱 원활하게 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피부 미용 및 노화 방지입니다. 칡순은 많은 분들의 관심사인 피부 미용의 효과가 좋은데요. 이 중금속이나 몸 안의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피부를 매끄럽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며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섬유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변비 예방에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불규칙하고 석유화된 식생활로 인해 성인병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칡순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체내에 쌓인 각종 유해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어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동맥경화 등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 예방 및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칡순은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말려서 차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인데요. 차로 이용하실 때는 잘 말린 칡순 20g을 물 2리터에 넣고 20분에서 30분 정도 끓이시다가 약불에서 1시간 정도 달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칡순차는 냉장 보관하며 하루에 100cc 정도를 세 번으로 나누어 마시면 좋습니다. 제가 위에서 칡순은 약성이 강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5일 정도 드시고 1, 2주 정도 간격을 두고 다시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일주일 드시고 일주일 쉬었다가 또 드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찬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이 찬 분들은 적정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칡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즘에 아주 지청이죠. 예, 공짜 보약 많이 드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